지금부터 2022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 대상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우수한 브랜드를 시상하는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자리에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반갑습니다.
한국경제매거진이 주최하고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 대상 운영사무국이 주관하는 2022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 대상 시상식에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기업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안녕하세요. 모어쓰리 대표 정관석입니다. 오늘 저희 모어쓰리의 다이아소노 310이 대한민국 소비자 만족대상 뷰티 분야에서 대상을 받게 되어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매우 기쁩니다. 저희 다이아소노 310은 피부 클리닉이나 피부관리실에서 전문가용 미용기기로 지금 사용되고 있는 뷰티 디바이스입니다. 앞으로 저희 다이아소노 310이 대한민국에서 더 나아가 전 세계에서 피부가 더욱 아름다워질 수 있다라는 희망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